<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인터넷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네, 죄송해요. <laughs> 핸드폰이 좀 오래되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심하지? 안 되겠다. 소리는 잘 들리세요, 여러분? 네. 7시까지 얘기나 좀 하죠. 네. 이게 무슨 일이고? 그죠? 아우, 진짜. 아, 스트레스. 아. 어쨌든 저는 그래요. 학원 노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저는 매일 이렇게 미라클 모닝 루틴으로 저의 목표를 100번 쓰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7일째예요. 7일째라서 이제 700번 썼네요, 벌써. 네. 아니, 저 열심히 이렇게 플랜 세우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지 맘대로 꺼지더라고요, 라이브가. 아, 진짜. 이거 빨리 뭔가 좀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미치겠네. 아. 저의 목표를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나는 영향력 있는 30만 유튜버가 된다라고 이렇게 적고 있어요. 이렇게. 네. 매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꼭 빽빽이 쓰듯이, 그죠? 이걸 어쨌든 목표를 100일 동안 100번 쓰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예, 시크릿이죠, 일종의. 일종의 시크릿이고, 이걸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네. 어쨌든 이렇게 쓰다 보면 진짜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구름하늘님 오늘 바디 프로필 찍으러 가세요? 오늘 당일날 진짜 되게 긴장되는데 잘 찍고 오세요. 아침부터 고생 많으십니다. 끝나고 맛있는 거 드시고요. 고생하셨어요. 그동안 운동하시느라. <laughs> 아, 진짜. 사실 라이브도 이거 지금 세로로 하는 게 아닌데 이 세로로 시작하면 가로로 못 바꾸더라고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거의 강제로 이러고 있고, 오늘따라 많이 끊기네요. 예. 오늘 많이 끊겨서 죄송합니다. 제가 뭐 어떻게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서파레스 맞네. 예. 아, 세로로 보는 것도 나름 새롭네요. 네네. <laughs> 저 4일 만에 미라클 모닝 제대로 성공한 것 같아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네. 또 후기를 저희 카페에 와서 남겨주시고요. 아, 영통 느낌인가요? 세로 라이브? <laughs> 네. 매일 7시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 따로 하고 있었는데 오늘 6시에 눈이 떠졌어요. 잘 시간 남았다고 더 잤을 텐데 미라클 모닝 방송 보고 일어났습니다. 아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키는 저는 183cm. 아, 진짜 계속 끊기네. 왜 이러지? 뭔가 전파에 문제가 있나? 저기 막 맥북이랑 뭐 이것저것 다 모여 있어가지고 그게 문제가 생긴 건지 뭔지. 죄송합니다. 계속 끊겨가지고. 아, 이게 끊기면 되게 볼 맛이 안 나는데 저 어떻게 좀 방법을 구해야겠어요. 네. 타자님 핸드폰을 바꿔야 한다거나. 그러니까요. 네. 제 핸드폰 바뀔 건가 봐요. <clears throat> 저는 낮잠은 자지 않습니다. 일단 회사에 있기도 하고 낮잠보다는 그냥 잠깐 한 2분 정도 눈을 감았다 뜨는 걸로 낮잠을 대체합니다. 네. 아, 자주 끊기네요. 초반엔 괜찮았는데. 그러니까요. 아까 전에 저도 이거 학원노트 쓰면서 보는데 엄청 끊기더라고요. 너무 심하게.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직 캠이 없어요. 캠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빨리 캠을 좀 하나 사야겠네요. 캠이 있으면 뭐 많이 안 끊길 텐데. 그리고 이 집이 뭐 좀 잘 안 터져요. <laughs> 이게 와이파이 공유기거든요, 이게. 예. 여기는 이제 희한하게 공유기가 집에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이미.
그래서 그냥 보통 성능의 그런 공유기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밥 먹고 졸리진 않고요. 밥 먹고 나면 졸리죠. 졸릴 때는 그냥 커피 한 잔 아니면 요즘은 밖에 추우니까 나가서 바람 좀 쐬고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옵니다. 네. 타자님 퇴근 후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퇴근 후에 루틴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보통 저는 쉽니다. 솔직히 퇴근 후에 뭘 잘 못해요. 저는 퇴근 후에 뭘 그렇게 딱히 잘 못하기 때문에 아침 시간을 좀 활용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네. <laughs> 타자님 보려고 아침에 일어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그만 죄송하세요. 아침부터 라이브로 힘드실 텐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넓은 아량으로, 네, 헤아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퇴근 시간 어느 정도 걸리시나요? 저는 1시간 정도 걸려요. 그냥 1시간 좀 덜 걸리는데 그냥 딱 집에서 나와 가지고 회사 도착하기까지 1시간으로 잡으면 됩니다. 보통이죠. 1시간이면. 네. <laughs> 반복의 힘님 사랑해요. 아우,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네. <laughs> 형이랑 영상통화하는 기분. 아우, 약간 비대면 데이트 같네요. 그죠? 비대면 데이트. 비대면 데이트 여러분 보시나요? <laughs> 지금 약간 임플란티드 키드 같은데? 아, 누나! 아, 누나 이렇게 피곤해 보여. 안 그래도 최준이 형한테 빠져있어요. <laughs> 까꿍. 소중한 댓글 고마워요. <laughs> 아, 진짜 존나 섭네. 임플란티드 키드, 그죠? 네. 제가 또 성대모사의 달인 아니겠습니까? 네. 그거 어디 갔지? 제가 또 잘하는 게 하나 있어요. 뉴라이프 방재호입니다. <laughs> 비슷하지 않나요? 네. 저는 차진석이는 잘 못하겠고, 저기 최준이라던가, 네, 임플란티드 키드라던가, 네, 방재호, 요 정도는 약간 살짝 커버가 가능한, 네. 비슷하지 않아요, 솔직히? <laughs> 아, 진짜 웃기다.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미라클 모닝 하다가 웬 복면이냐고 이게. 아 진짜. 그래 뭐 이런 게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즐겨주십시오. 뭐 저도 즐기겠습니다. 아 저는 이게 막 중간에 뭐 하다가 끊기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이구도 좋아요? 다행입니다. 예. 자아 몇 개입니까? <laughs> 자아 정말 뭐 어마어마하죠. 네. 제가는 수십 수만 가지의 자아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우리가 이 열정 있게 이 라이브가 끊겨도 정말 우리가 미라클 모닝이야. 그냥 노멀 모닝이 아니고 미라클 모닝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열정 가지고 이겨나가야 돼. 그죠? 예. 여러분 4일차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힘들죠. 힘들죠. 네. <laughs> 네. 아, 또 영남회장, 네, 영남회장 스타일로. 네. 아, 박수영님 철이 없었죠. 철이 없었죠. 핸드폰으로 미라클 모닝 라이브를 한다는 게. 네. <laughs> 네. <clears throat> 저 오늘 1일차인데 하루가 달라요. 아, 이제 뭐 1일차인데 제가 아침부터 이딴 소리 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네. 아, 부디 미라클을 좀 경험하셨으면 좋겠고, 뭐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제 아침 시작이니까, 예, 7시부터 또 저는 7시에 방종할 거기 때문에 7시부터 본인만의 루틴을 한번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덕분에 웃으면서 시작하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또 4일차가 힘들어요. 3일 하고 우리가 왜 괜히 4점이라고 하겠습니까? 네. 4일차 힘들기 때문에 예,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텐션 좀 올려봤습니다. 네. <laughs> 내일은 방법 찾아오기 약속. 알겠습니다. 타잔형 글쓰기 잘하는 법 좀요. 뭐 저도 글을 잘 못 쓰고 저도 잘 쓰고 싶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뭐 많이 쓰는 거, 네, 많이 쓰는 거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철이 없었죠. 미라클 모닝 4일차에 새로 못한다는 게. 다시 자고 싶은 욕구는 어떻게 극복하나요? 일단 양치를 하세요. 양치하시고, 이부자리 정리를 하시고 뭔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래요. 일어나서 할 게 없으면 다시 자요. 근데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게 명확하다. 그러면 절대 안 잡니다. 네. 무엇을 할지 디테일하게 한번 세워보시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원래 목요일도 힘든 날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목요일이 좀 힘들기도 하죠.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전 오랜만에 12시 전에 잤더니 오히려 개운하네요. 아우, 좋습니다. 네, 역시 푹 자야 돼요. 그 미라클 모닝이 수면 시간을 줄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취침 시간을 앞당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잠 줄이는 거 진짜 힘들거든요. 저는 이제 보통 6시간에서 7시간 잤는데 미라클 모닝 시작하면서 일단 6시간으로 좀 픽스를 했고 11시 반에는 꼭 취침을 합니다. 그래서 5시 반 일어나는 게 무리가 되지 않도록 하고 있어요. 아, 잠깐만, 저 오늘 브이로그 찍고 있었거든요. 근데 나 이거 좀 찍어야겠어. 오늘 미라클 모닝 챌린지 라이브 잘 하고 있는데 오늘 핸드폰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중간에 뚝뚝 끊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핸드폰이 갑자기 튕기더니 네, 이렇게 세로 모드로 겨우겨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하, 안녕하세요. 아침 라이브 재밌네요. 네. <laughs> 아, 진짜 유튜브 킹 받네 진짜. 아, 누나. 아, 오늘 와이파이 왜 이렇게 상태 안 좋아? 싹션! 싹션! 스커트! 어쨌든 여러분, 네. 오늘 좀 까불어 봤습니다. 뭐 안 된 김에. 아우씨, 이제 임플란티드 키드가 왜 빡쳐 있는지 알겠네. 네. 아, 진짜 킹 받네 진짜. 네, 어쨌든 여러분, 아, 이런 부정적인 말 하면 안 돼. 네. 오늘 하루도 비전을 가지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뉴라이프 방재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요. 어쨌든 여러분, 아, 미쳤나봐. 네. 아, 몰라. <laughs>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씻으러 갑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아, 제정신 아니네 오늘. 그래요. 우리 4일차 어쨌든 잘 이겨냈다, 그죠? 네. 4일차 잘 해냈으니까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내일이면 금요일입니다. 네, 함께 좀만 더 힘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네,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안녕. <laughs>